민수기 12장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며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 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삼인은 회막으로 나가오라 하시니 그 삼인이 나아가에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서 강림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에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됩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니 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문둥병이 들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문둥병이 들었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다. 내 주여. 우리가 우매한 일을 하여 죄를 얻었으나, 청컨대그 허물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로 살이 반이나 썩고 죽어서 모태에서 나온 자같이 되게 마옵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지적 하로되 하나님이여 원컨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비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칠 일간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지인 밖에 7일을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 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지인 밖에 7일 동안 갇혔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진행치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에서 진행하여 바란 광야에 지인을 지니라.